조금 이상한 거 별거 아니거든요. 근데 이게 왜 문제냐면 들어가 볼수록 이상한 거야. 이상한 것이 꽉 차가지고 조금 이상한 거야. 조금 훌륭한 거 별거 아니거든요. 들어가 볼수록 훌륭한 거야. 훌륭한 것이 꽉 차가지고 조금 훌륭한 거거든요. 나는 그래서 여러분 보고 많이 훌륭하라고 안 하겠어요. 조금만 훌륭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이것을 삶 속에 적용을 해봅시다. 음식을 먹다 보면 흔히 이런 말 하죠. 가만히 있어봐. 여보, 이거 먹어봐. 좀 이상하지? 이상하지? 신랑이 먹고 괜찮은데? 그 이상한 거요. 여자는 이상한 쪽을 먹었고 남자는 괜찮은 쪽을 먹었는데 종합적으로는 이상한 거예요. 여러분, 큰 다라에다 물을 가득 받아놓고 이쪽에다 똥을 조금 싸면 이쪽은 아직 똥물이 안 왔으니까 깨끗합니까? 아니요. 그런 걸 똥물이라 그러는 거예요. 내 식구 중에 한 명만 이상하다고 하면 그건 먹지 마세요. 그건 이상한 거예요. 남녀가 교제를 할 때 몇 번 만나보니까 조금 이상해요. 빨리 그만두세요. 그 사람 만나볼수록 이상합니다. 생각을 해보시봐. 나타난 부분이 조금 이상할 때 감추어진 부분은 얼마나 이상하겠냐 말이에요. 근데 몇 번 만나보니까 사람이 참 훌륭해요. 그러면 빨리 하세요. 그 사람 알아볼수록 훌륭한 겁니다.